효도르, 미어 상대로 일 라운드 사십팔 초 만에 케이오승 이십이 개월 만에 승리. 점. 과거 종합격투기 황제로 불리던 효도르 예멜리아넨코 사십이 러시아가 이십이 개월 만에 종합격투기 무대에서 승리를 따내며 자신의 건재함을 알렸다. 효도르는 이십구일 한국 시간 미국 일리노이주 로즈먼트 올스테이트 아레나에서 열린 벨라토르 백구십팔 메인 이벤트 헤비급 그랑프리 팔 강전에서 프랭크 미어 삼십구 미국에게 일 라운드 사십팔 초 만에 케이오로 승리했다. 효도르의 종합격투기 승리는 이천십육 년 유월 십칠일 이에프엔 오십에서 파비오 말도나도 삼십팔 브라질에게 판정승한 이후 처음이다. 효도르는 이날 승리로 종합격투기 전적 삼십칠 승 오 패 일 무효를 기록하게 됐다. 효도르는 이날 경기 초반 미어에게 기습 공격을 당한 뒤 비틀거렸지만 자세를 가다듬은 뒤 오른손 훅으로 반격을 가했다. 이후 효도르는 어퍼컷 연속 공격으로 미어를 넘어뜨렸고 이후 파운딩으로 경기를 끝냈다. 효도르는 대회 사 강전에서 차엘 소넨 사십일 미국을 상대한다. 장소와 날짜는 아직 미정이다.